저는 그런 거 안 좋아해요. 네. 얼굴 두드려 맞고, 그다음에 손 자르고, 네. 눈알 뽑아서 유리병 담고, 그런 거, 네, 원해요. 아시겠죠? 네. 저는 그런 거요. 그러니까 빌 얼굴 맞았잖아요. 막 그런 거. 네. 네. 저 그런 거요. 네. 저는 그런 취향 아니에요. 네. 네, 그래서 비행기, 네. 교환 가능. 네. 눈알 뽑아오면 비행기 한 대 가능. 네, 그런 거. 저 비행기 있어요. 네, 그래서 그런 거 가능. 네. 음. 저는 섹스 비디오 <laughs> 싫어해요. 네. 별로 재미없어요. 다 늙어서. 근데 어차피 그 봤잖아요. 손석희 씨가 말했잖아요. 폐기된 거라고. 가들은 폐기된 애들이에요. 그래서 무형자산으로서 뭔가 나라를 운영하거나, 네, 그럴 가치가 없어요. 네, 폐기되셨어요. 육영수 여사분이랑, 네, 고두심 분, 그 박근혜 씨는 그 폐기되신 분입니다. 네, 그렇게 되신 분입니다. 데니스 씨도 윌호이 씨도 시진핑 씨께서 중국에서 쫓겨났어요. 아시겠죠? 네, 폐기되신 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아시겠죠? 뭐 어떻게 유튜브를 이용해서 어떻게 뭐 나라를 회전시키시거나 그럴 가치가 없으신 분이에요. 아시겠죠? 네, 그러신 분이고요. 음, 폐기되신 분이고요. 음, 저는 어떤 걸 어떤 걸 원하냐면 손 자르고, 네, 이렇게 눈깔 뽑아오고 <laughs> 영상 찍어서 올리고, 네, 그런 가치를 원해요. 네, 그런 거 좋아해요.